저는 여러분과 함께 시내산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 앞에서 두려워 떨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중요한 영적인 그런 어떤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위엄은 사실 압도적이죠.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위엄 앞에 서는 것은 사실 두려운 일입니다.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근데 정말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은 주님의 위엄을 느끼고 그 앞에 사실 그 건강한 두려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갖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기를 원해요. 또 우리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를 원하죠. 그런데 뭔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꺼려지고 또 적당한 거리를 두고 무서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오늘 이 출애굽 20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모습, 우리의 모습들을 하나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었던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어떤 위엄 있는 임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두려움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임재의 깊은 그런 은혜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위엄 앞에 우리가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 위엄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시내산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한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 말씀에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묘사가 어떤 모습이냐면 우레와 번개, 우레소리, 막 번개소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무대 장치라고 한다면 막 우레소리, 번개소리, 번개소리, 번개가 번쩍번쩍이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나팔소리, 거기다가 또 음향 효과까지, 나팔소리까지 울려 퍼지고, 그리고 산을 덮는 연기, 빽빽한 연기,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뭔가 신비롭고 또 그러다 보면은 어떤 두려움도 있고 위험도 느껴지는 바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위엄 있는 속성들을, 전능하신 위엄에 대한 속성들을 나타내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앞에서 연약한 우리의 죄성은 사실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가지 못하는 두려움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 좀 하려고 하는데, 기도하러 나아가는데 이 마음이 열리지 않아요. 기도하러 갔는데 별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얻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어떤 문제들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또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쑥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럼 막 그야말로 천국을 경험하고 기쁨을 또 평안을 누리게 될 텐데 그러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그 앞에서, 그 은혜의 바다 앞에서 주저주저하고 있는 모습들, 뭔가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것으로서 우리가 신앙을 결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하고 싶고 하나님의 축복도 누리고 싶은데 마치 그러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 내 어떤 모든 것들을 이렇게 맡겨드려야 되는 그런 어떤 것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 망설임이 있다는 거예요. 이번 주일날 저희들이 침례식을 하는 건데, 이 침례라는 것도 이제 침례를 받는 것도 어떤 분들 이렇게 침례 사전교육을 하다 보면은, 교육을 받다 보면 아, 내가 세례를 받을 수 있나? 침례를 받을 수 있나? 그런 두려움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죽는 거고 다시 태어나는 어떻게 보면 거룩한 그런 일인데, 아주 의미 있는 의미심장한 일인데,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나를 내려놓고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길 수 있을까? 지금까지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왔고 내 하고자 대로 내 좋은 대로 그렇게 살아왔는데, 심지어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마저도 내 편한 대로 내가 하고자 한 대로 해왔는데, 교육을 듣다 보면 하나님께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맡겨야 된다, 내려놔야 된다, 이제부터는 달라져야 된다, 이런 말들을 교육받다 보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어떤 이것들을 버릴 수 있을까? 그리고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두려움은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고, 하나님께 나를 내려놓지 못하는 거고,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지 못하는 문제들이죠.
그걸 뛰어넘어야 여러분 신앙에 입문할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출애굽에서 이제 홍해를 넘어 정신없이 나오다 보니까 홍해를 건너는 그런 놀라운 기적, 구원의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라는 척박한 어떤 환경 속에 맞닥뜨린 그들은 다시 옛생활로 돌아가고 싶은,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었고, 또 시내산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위엄 있는 임재 가운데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르겠다라는 서약을 맺는 그때에 사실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자신을 한번 하나님 앞에 내려놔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두려움을 넘어 하나님 임재 속에 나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은혜로 또 축복으로 또 영원한 천국으로 영생으로 이끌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그걸 약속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일단은 그 길을 들어서기 위해서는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해야만 가능합니다. 실컷 우리가 전도하면 아, 교회 가겠다 약속을 하는데 정작 교회를 가려고 하면 두려움이 앞서는 거예요. 아이고, 이러다가 이제 내가 진짜 일요일날 맨날 늦잠 자고 어디 또 놀러 가고 자유롭게 지냈었는데 이제 이 생활은 청산되나? 그 두려운 마음 때문에 망설여지는 거죠. 그러면 친구도 못 만나나? 내가 좋아하는 술도 못 마시나? 또 내가 뭐 어떤 좋아하는 이것도 이제 못하게 되네? 이런 두려움이 앞서다 보면 결국 그런 것들이 다 장애물이 돼서 조금 더 생각해보자 망설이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또 교회를 결단을 뒤로 미루고 미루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확실히 믿음을 갖고 그걸 뛰어넘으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목적은 성결된 거룩한 삶의 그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건 사실은 두려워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두려워함이 아주 신성한 두려움이에요.
경건한 두려움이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더 도덕적이고 더 윤리적으로 올바른 길로, 의로운 길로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엄 있게 무섭게 어떻게 보면 임하시는 것을 보면은 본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시구나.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너무 위엄이 넘치시는 분인데 그분 앞에 조금 가까이 갔다가 혹시라도 내가 죽을까 걱정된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너희에게 바라는 건 다른 거 아니다. 너희가 범죄치 않게 하려는 게 나의 목적이다. 이게 20절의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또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해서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경건하고 거룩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굳은 결심이 없다면 하나님 못 믿습니다. 그냥 내 편한 대로 살고 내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면 절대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 다닐 수 있어요. 뭐 물리적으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 임재 속에 나아가는 데는 그것이 내려놓기 전에는 계속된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시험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험하는 거예요. 그걸 내려놓는지 그렇지 않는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지 그러지 못하는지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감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나를 맡기고 순종을 해버리면 오히려 여러분들은 날아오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여러분이 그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변화를 경험하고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맡기지 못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변화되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또 내 편리한 대로 내 판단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가는 거죠. 교회당 안에 있으나 사실은 불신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9장 10절 말씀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뭔가 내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거예요. 사고방식의 변화, 또 가치관의 변화, 내 삶의 태도의 변화, 내 삶의 목표의 변화, 모든 변화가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변화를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없습니다. 뭐 인간관계도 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모든 관계는 다 기쁨이 있고 어떤 만족을 우리에게 얻을 수 있는 좋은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관계 속에는 또 다른 맹점이 있어요. 그건 서로에게 아픔을 줄 수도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다라는 맹점이죠. 그런데 그런 두려움을 뛰어넘지 못한다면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진정한 하나됨에 또 서로 관계 속에서 얻을 수 있는 충족감을 다 얻을 수 없게 되고 깨지게 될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나를 통제하게 되고 스스로가 나를 통제하게 되고 내 삶을 더 나은 삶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어떤 경외심이 우리를 죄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로부터 지켜주는 보호막, 방어벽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 나아가 나를 내려놓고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만일 예를 든다면 주님, 나도 하나님을 믿고 정말 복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은 건들지 말아 주십시오. 그런데 이것만은 포기하라고 말씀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그 자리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더 거룩한 곳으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정말 하나님이 불러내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만들어야 되는데, 너희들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만나를 거둬라. 그 명령부터 내렸고 그걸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리고 금요일 날은 2배로 거둬라. 토요일 날, 안식일 날은 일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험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를 믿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결단을 했으니까 예배는 우리의 삶의 기본이 되는 거예요. 예배는. 그래서 늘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의식을 통해서 우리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좋은데 내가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맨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못하겠습니다. 시간이 안 돼서, 바빠서. 내가 할 일도 많고, 가정일, 직장일, 뭐 자녀 돌보는 일, 할 일이 하도 많아갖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 줄 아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의 변화, 모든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우선순위에 두고 질서를 잡아가고, 내가 만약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기도하기를 원한다면 다른 시간을 할애해야죠. 포기해야죠. 그래야만 그게 가능해지니까. 조금 내가 육신이 편할 수 있는 시간, 쉴 수 있는 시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그래야 내 삶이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것이 우리가 거룩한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초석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나아가는 통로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그걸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하나님께 의지해서 믿음으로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외면하지 않고 큰 은혜를 내려 주실 겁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면 사실 더 조심해야죠. 떨어지면 크게 다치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안전수칙을 더 철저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지켜야 할 규칙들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은혜에 더 가치를 두고 그 하나님의 축복에 더 비중을 두기 때문에 세상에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좀 희생을 하더라도 하나님께 맞춰나가는 그런 성별된 삶을 산다면 우리는 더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 이런 모든 장애물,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또 내가 너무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래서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나를 향한 그 사랑과 주님의 용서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당당하고 떳떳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여러분 죄사함 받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경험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제가 제일 크게 감동을 받은 것은 21절 말씀입니다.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누군가는 불안해서 망설이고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는 거죠. 흑암이라는 말은 어떤 미지의 세계, 잘 알지 못하는 곳, 이런 상징과 은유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부정적으로 흑암이 쓰여질 때도 있죠. 근데 이 흑암은 다른 의미로 쓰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밤이라는 것, 어둠이라는 것이 때때로는 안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흑암 속으로 나아갔다라는 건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는 미지의 세계예요. 어떻게 보면 무궁무진한 어떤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그 속에 온갖 보화가, 온갖 어떤 축복이 그 속에 있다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뭐가 있을지 몰라서 불안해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 들어가서 마음껏 하나님의 임재와 그 속에서의 어떤 보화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그 미지의 세계, 영적인 세계, 그곳을 탐험해 들어가야 됩니다. 바로 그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씻어내고 그분의 임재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관문을 열었어요. 그리고는 그 영적 세계를 이끌 수 있는 보혜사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그게 바로 성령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안에서 예수 하나님을 영접하고 또 그 인격 안에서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성령의 인도 속에서 앞으로 영적인 놀라운 세계를 탐험해 갈 수 있고 경험해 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 큰 강을 건너는데 우리 힘으로 다 건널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나 방법은 있죠. 배를 타고 가면 되잖아요.
배를 타고. 내가 수영을 해서 건너기는 너무나 불가항력적이지만 배를 타고 가면 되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보혜사 성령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갖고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고 말씀드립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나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오늘 저도 여러분께 권면합니다. 아직 침례받지 못하는 영혼들에게도 권면합니다. 두려움을 넘어 믿음으로 결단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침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죄사함을 얻게 되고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고 놀라운 영적 세계가 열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그런 천국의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오늘 또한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뭔가 마음에 걸리는 문제, 닫혀진 마음, 또 뭐 여러 가지 잡생각들, 어떤 근심하는 일들, 뭐 이런 것들, 감히 하나님의 임재 앞에 쏙 들어가지 못하고 항상 그 언저리 앞에서 백성들이 멀리 서 있는 것처럼 그냥 남들 은혜 받는 것만 바라보고 있고 남들 축복받는 것만 바라보고 남들이 기도하는 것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예배하면서 은혜 받는 것만 쳐다보고만 있지 말고 여러분들도 그 경험 속으로 한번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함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다 주님께 의탁하고 주의 성령이 바람 부는 대로 이끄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게 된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어떤 삶을 탐험하면서 더 멋지고 더 능력 있고 더 행복하고 복된 삶을 경험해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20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임재 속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부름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망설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떨치고 그래, 내가 이제 한번 하나님 믿고 새 삶을 살아봐야 되겠다.
나도 좀 변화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단을 다 하시고 모세처럼 그 영적인 세계 안에 뚜벅뚜벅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감히 나아가지 못하고 주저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나아가 죄사함 받고 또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으니 두려움을 넘어 하나님의 임재 속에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약속하신 성령을 오늘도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모두가, 오늘 기도하는 모두가, 예배하는 모두가 성령의 임재 속에 빠지게 하시고 정말 성령의 권능이 임하고 성령의 은혜에 사로잡혀 새로운 생각, 새로운 꿈, 새로운 비전 가지며 남은 생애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다이나믹한 능력 있는 삶이 펼쳐지게 해 주옵소서. 이번 주일 하나님 침례를 받고자 결단한 영혼들, 하나님 그 마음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그들이 이제 믿음으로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평생을 살고자 하는 그 마음 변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영적인 삶이 펼쳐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